Get my men off the streets, but I'm going nowhere. You bring anyone you find to me.
Jim, it's too dangerous.
You'll stop him. I know you will.
근데 내일 몇 시에 볼래? 뭘 거야 좀 천천히 정하면 되고 시간을 정해야지. 봅시다. 이제 뭘 해야 되지? 나야 아무 때나 상관없긴 한데 저녁도 괜찮고 점심도 괜찮고.
Master Bruce, there are militia tanks all over the city. Gotham is overrun.
와, 이게 좀 멋있는 것 같아.
If I don't stop Scarecrow's bomb, there'll be no city to save.
아이고, 죽었다. <laughs> 물에 빠졌어. 아, 차 타고 내려가라고 했어요? 아, 그래? 아, 얘기하느라 게임에 집중을 못했네. 잠깐만.
What are you waiting for, Batman?
어, 지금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 잠깐만, 어디였더라? 벽 밀고 활공. 아, 저 해봤어야 되는데. 여기 아니네? 어, 나 진짜 길 찾는 거 극혐하는데. 저기 배트모빌은 저기 있다. 아까 막, 저, 내일 약속 잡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차 타고 데려가라고 해서 채팅에 그거 있어서 7호를 차 타고 데려가라고 하는 줄 알았어.
그냥 직원이 차에 타 있나? 시로 동네에서 만날 거라서. BMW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이미 탔어요? 아, 감사합니다.
Hold tight. I'll get you to Commissioner Gordon.
방송하다 보면은 막 얘기하다 보니까 이 대사를 잘 집중해서 못 봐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일로 가는 거 맞아? 아, 버스 근데 제주도엔 지하철이 없어. 일단 그거에서 틀렸죠. 그리고 버스 1년에 몇 번 안 타. <laughs> 거의 실격이네. BMW 오너에서.
Great work. I knew you wouldn't let us down.
We're not done yet, Jim. I'm going back for the others.
다른 사람 구하러 간다고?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죠? 잠깐만. 아까 5명 중에 지금 1명 구한 건가? 마크청 구했고 마틴 드레셔는 사망했고 나머지 3명을 더 구해야 되나 보네. 아, 싫어. 나 스쿠터 샀어. <laughs> 스쿠터 샀어. 재미로. 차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 이거 차 조정도 잘 못하겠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저번에 친구랑 스쿠터 하루 렌트하고 제주도 좀 돌아다녔거든. 근데 재밌더라고, 스쿠터 타는 게. 그래가지고 지름신이 와가지고 나머지 애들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하는 거지? <laughs> 그래, 어디 가야 되는지 모르죠? 이거 이 여기 세 명 여기 있는데 차 안 타고 가도 되는 건가? 차를 버리고 가야 되나? 그것만 알려주면 안 돼요? 차 버리고 가도 돼요? 안 타고 가면 못 들어가요? 오케이. 그러면 차를 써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뭔가 당기는 게 있을 텐데 그러면 잠깐만. 아, 제주도 오신다고요? 시당 길이 이 길밖에 없는데. 아, 탐정 모드. 기중기 플랫폼. 기중기를 이걸 내릴 수 있나봐. 저기 위에 애들 없애고 기중기를 내려서 차를 이동하는 거다. 그죠? 감 잡았어. 야! 야, 이렇게 대놓고 올라가면 어떡해? 아니, 나 그 닌자들이야. 매달리고 있으려고 했는데 내가 이럴 줄 알고 방어도 업그레이드를 했어. 아, 근데 그건 총인데? 아이고, 에너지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다 정리됐어. 어쨌든 난이도가 보통이라서 다행이네요. <laughs> 어려움이었으면 죽었을 텐데.
Aerial Unit C, I want the payload primed and ready to drop. Their army won't be getting anywhere near this city.
잠깐만. 아, 이렇게다. 그죠? 딱 이렇게 해놓으면은 차로 갈 수 있겠지. 역시 난 천재야. 딱 이렇게 딱 조준하고. 오케이.
All remaining units, final evacuation in T-minus 20 minutes.
LA 해피 수준에. 내가 이거 게이지를 모아놨다고. 아, 무빙샷 어려워요.
Sir, the tanks can barely touch Alpha Target's vehicle.
어우, 배트모빌 좋아.
Offensive capability way beyond expectation. He's been busy.
<laughs> 의외로 땅크는 잘하네. 잠깐만. 여기 어떻게 안에 들어가는 길이 있는 거 아닌가? 저거는 좋은데요? 확실히 재미가 있어. 차로 <clears throat> 뭔가 하는 게. 아니야, 저 탱크 아니고. 쩔로 들어가는 건가? 여기 왔던 데인데?
길을 잃었다. 가스관? 가스관 일로 연결돼 있는데? 뒤로? <laughs> 차? 애들 태워서 나가려고 가져온 거 아니야? 아닌가? 차로 뭐 끌 수 있는 게 문을 끌어서 열 수도 없고. <laughs> 튀어 떨어졌어요. 저 실버 갔어. 이 엘리베이터는 뭐야? 이건 뭐지? 내가 배트맨 싫어하는 이유 딱 한 가지가 이거야. 기적의 시야지. 기적의 시야. 뭘 말하는 거지? 가스관. 이 가스관 저거 말하는 건가? 아닌데? 아, 이거 차로 이걸 땡길 수 있나? 온조님 어서 오세요. 아, 오케이. 차를 부르면 돼요. 잘 봐, 이거 되게 멋있는 거 보여줄게. 간지나지.
아, 그래도 가스관 그 얘기해서 그나마 힌트를 얻었네요.
That's two dead workers now. I should have stopped this.
얘 죽었어?
Batman, look. I've been talking with Robin. I really think you should consider letting him help you. You're up against an entire army.
She's right.
아, 목말라.
We're a team. This city needs both of us.
I can handle it, Robin. I've told you what you have to do. Now do it.
This can wait.
No, it can't. You know what's at stake. I need you to stay focused, or things will get worse. Much worse.
내가 하니까 이 정도지.
You shouldn't be so hard on Tim.
저 온조님이 했으면은 이 정도도
He only wants to help.
Don't let your feelings for him cloud your judgment.
못해요.
You think I want him out there in harm's way?
나니까 이 정도라도 하는 거야.
I'd rather he stay out of it. But he could help you.
If Robin can't save those people, the fallout will be every bit as dangerous as Scarecrow's bomb.
온조님도 그렇고 바보츠카님도. 이거 못 지나갈 텐데. 꺼야 돼. 이거 끄는 게 있을 텐데. 이거 차로 와야 되네? 이거 열 수 있나? 아, 차 소환하면 이까지 오는 거야? 아, 이 틈 사이로 하는 건가? 잠깐만, 차 소환 어떻게 하지? 도로 근처에 있거나 도를 거봐, 온조님은 게임에 센스가 없어. 이 안에서 어떻게 차를 불러요? 잘 보고 배우세요. 딱 이렇게 원격 조정을 하는 거지. 수구리, 수구리.
That's three dead now.
아, 얘도 죽었어?
These animals are going to pay.
We'll stop them.
아, 이렇게 죽은 줄 알았으면은 여기까지 안 들어왔지 내가.
We always do, right?
안 알려주지. 개주아 개주아님 어서오세요.
Ground forces. Founders Island is under our control.
이거 벽을 이거 뚫을 수 있는 벽인데?
Watchtowers and checkpoints are fully operational. I want attack units on Miagani now. Give me a drone patrolling every damn back alley.
아, 이거 알았다. 차로 그냥 들이박는 거 아니야? 그죠? 여기 제일 도포를 할 수 없으니까. 이야, 씨. 부르면 오네. 아, 대박. 아니면은 발사해서 부시고. 그치. 그럼 차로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차로 들어가는 건, 아, 차로 이거 해야 되는구나. 해서 여기 놔두면은 저거에 걸린다는 거지? 안 걸려? 올라가네? 여기에 이 봉에 거는 거 아니야? 아니면 계속 당겨볼까? 아, 계속 당기는 거구나.
This is as high as the elevator will go. This is as high as the elevator will go.
놔두면 내려갈 텐데. 걸려라. 안 걸리는데? 잠깐만. 고민해봅시다. 끝까지 올라오진 않아. <laughs> 왜? 끝까지 올라오진 않아. 아, 이 고정 상태에서 몸만 내릴 수 있어요? <laughs> 아, 나는 이게 여기에 싹 걸릴 줄 알았어.